네, 안녕하세요. 달밝은팜의 B급농부입니다. 오늘은 저희 초당옥수수밭에 멧돼지 피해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미리 울타리를 지금 치고 있는데 그 치는 과정을 그냥 담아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여기 이, 끊어진 데부터 이제 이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저기서 이제 끝나가지고. 네, 묶음이 이렇게 나왔고요. 이게 해태망이라고 하는 건데 요쪽에 묶음이 하나 있고, 그리고 또 요쪽에, 요쪽에도 또 묶음, 묶음이 있는데 가운데 보면 이렇게, 이렇게 약간 꼬여 있어요. 그래서 좀 돌려가지고 풀어주면 되고, 이런 식으로 좀 돌아와서 풀어주시면 되고, 뭐 이 정도만 풀어줘도 잘 풀리니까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아래쪽 묶음하고 저기 위쪽 묶음하고 한번 끈으로 묶여 있어요. 이거 잘라줘야 돼요. 여기 하나 보이죠? 요거 요거 잘라주고, 그리고 또 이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. 네, 잘라줄 거예요. 이제는 끝단 찾아가지고 저 끝난 부분에다가 이어줘야 되거든요. 네, 한번 이어보겠습니다. 찾아가지고 이 끝부분이 어디냐면 약간 요런 식으로 생긴 매듭이 있어요. 여기를 이제 잘 찾아가지고 이렇게 당겨보면은 여기 위에도 똑같은 데가 있을 거예요. 보면은 이렇게, 이렇게 당기다 보면 여기 또 똑같은 데가 나오죠. 이렇게 생긴 거. 갖고 이걸 잘 추스려서 네, 끝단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끝단을 가지고 아까 끝난 부분에서 이제 이어주려고 하는데, 네, 여기는 뭐 본인 역, 역량껏 그냥 묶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갖고 케이블 타이로 묶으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위에 하나 묶고, 그리고 맨 아래 것도 똑같이 묶어줍니다. 여기 맨 아래 아까 끝난 부분, 그리고 또 새로 시작하는데 끝난 부분, 여기를 똑같이 잡아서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줘요.
네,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두 개 정도 더 엮으면 될 것 같은데, 이제 그물망 작업하면서 좀 유의할 게, 급하게 하면은 여기 그물에 자기 발이 꼬여가지고 막 넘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저는 그 오픈마켓에서 이게 중고 해태망이라고 그래갖고 샀는데, 주변에 뭐 녹색 고라니망 막 치는 것보다는 훨씬 튼튼하게 생겨가지고 이걸로 샀거든요. 뭐 오래 쳐봐야 알겠지만, 네, 됐고요. 이것도 이쯤에, 네, 지금 보면은 위에서 거의 일자로 내려오고 있죠? 그 잘 보면서 묶어줘야 돼요. 일단 나중에 한 번 더 돌면서 미, 미비한 데를 묶어주긴 할 건데, 일단은 처음에도 좀 잘 묶어야 이게 잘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, 예, 이제 다 됐고요. 이제 보면은, 아이고, 넘어질 뻔했어요. 예, 경사면 따라서 가면서 저 위쪽으로 이제 갈 거예요. 예, 이게 뭐 돌뿌리나 나뭇가지나 뭐 그런 게 걸리는 게 없으면 쭉쭉 당기면은 잘 따라오는데, 아무래도 여기가 산에 있는 밭이라 좀 장애 요소가 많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일단은 해볼게요. 어떤 식으로 하는지. 예, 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봉다리는 치워주고, 예, 경사로가 좀 빡세요. 여기 이제 아까 연결한 부분 이제 위쪽을 잡고 이렇게 쓱쓱 당기면서, 여기 이제 요게 그 아시바 파이프나 아니면 뭐 강관 파이프 여기 위에 어댑터가 있어요. 규격별로. 그거는 이제 여기 해태망 산 데서 따로 샀고요. 뭐 개당 한 이삼백 원? 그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이렇게 걸어줘요. 이렇게 걸어주고 또 다음으로 갑니다. 여기 당기면서 이걸 이렇게 당기면 지그시 당겨야지 막 안, 안 딸린다고 왕창 당기면은 끊어질 수 있으니까 슬슬슬슬 당겨야 돼요. 슬슬슬슬. 여기 와서 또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줄줄줄줄 당겨줍니다.
예, 적당히 왔다 싶으면은 또 요 위에 이어지는 부분, 여기 여기 보이세요? 여기를 잡아서 당겨서 여기 어댑터에 걸어줍니다. 여기다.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는 거예요. 또 당깁니다. 당기고 당기고, 제가 대충 파이프 간격을 한 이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간격인데 그 정도로 박았습니다. 사 미터 넘으면은 너무 헐거진다 그래갖고 이 정도로 박고 있어요. 좀 덜 당겨졌네. 하다 보면 이게 막 계속 꼬일 때가 있어요. 잘 풀면서 해주셔야 됩니다. 네, 또 왔고 여기 하나 또 이렇게 걸어주고, 네, 또 갑니다. 또 슬슬슬슬 당겨주면서, 제가 지금 숨이 차가지고 숨소리가 다 나와요. 네, 뭐가 지금 걸렸습니다. 한번 풀러가야 돼요. 풀러갈 때도 그물에 발이 걸려도 넘어지지 않게 잘 가야 돼요. 지금 보면은, 네, 저기 맨 처음에 시작점 있는 데서 뭐가 걸렸네요. 네, 여기 당겨보면 여기는 잘 걸렸는데 무슨 나뭇가지 같은 게 걸렸나 봐요. 네, 그냥 당겨 놓습니다. 다. 네, 일단은 걸리는 게 없을 것 같은데 다시 아까 당기던 대로 갑니다. 지금 보면은 저쪽에 파이프들은 아직 그 여기 위에 요 어댑터를 아직 안 박았거든요. 가면서 박아야 돼요. 가면서. 그래가지고 지금 요 포대에 그 어댑터들이 있습니다. 한 서너 개씩 집어서 좀 박아놓고, 이게 이 인 일 조로 하면서 이게 나가면 편한데 저는 혼자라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기 보시면 원래 전기 울타리가 있었는데요. 이게 생각보다 관리도 힘들고 잘 안 돼갖고, 아, 잘 되긴 하는데 풀도 맨날 매야 되고 하여튼 좀 귀찮아요. 그래갖고 올해는 요 해태망을 써보려고 합니다. 네, 대충 여기까지 한 네 개 박았고요. 다시 또 줄을 당겨줍니다.
당기실 때 보면은 어딜 당겨야 되냐면 여기 지금 위에서 오고 있잖아요. 요거 요 줄을 계속 당겨줘야 돼요. 여기 이제 와서 여기 걸고, 너무 팽팽하게 하면 좀 그런 것 같아요. 늘어뜨려도 되니까 또 당겨주고, 또 뭐가 걸렸네. 예, 이렇게 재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. 아, 요건 아니고 요거 요거는 근데 진짜 뭐가 걸렸네. 어, 여기 여기 보니까 말뚝박은 그게 있어가지고 안 당겨졌구나. 네, 당겨줍니다. 아예 뭉탱이 잡아갖고 넘겨야겠어요. 이러면 안 걸릴 거예요. 산 타면서 하는 거라 힘듭니다. 네, 또 당겨줘요. 이제 딸려오죠? 조금씩 살살. 안 당겨진다고 막 이빠이 당기면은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살살 살살. 그럼 지가 슬슬 풀립니다. 네, 어느 정도 당겨졌으니까 여기 위에 또 걸어주고, 네, 여기 이만큼 정도 볼 때 여기를 요 부분? 요 부분은 이렇게 걸어도 되고, 아니면은 뭐 이렇게 걸어도 되고, 이렇게 걸어도 되는데 이렇게 걸면 약간 모양이 이상하니까 이렇게. 네, 또 당겨줍니다. 어, 안 당겨주면 안 되는데. 아, 온다. 살살 살살 당겨줍니다. 네, 잘 오고 있어요. 네, 어느 정도 왔으니까 또 여기를 또 하고 나갑니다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걸어주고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걸면은 이렇게 걸면은 이게 쭉 이렇게 오는데, 이렇게 보면 너무 늘어졌잖아요. 이 정도 말고 한 칸 더 가서 이렇게 걸면은 한 요 정도 완만한, 뭐라 그래야 돼, 포물선을 그리게. 네, 또 당겨줍니다. 아이고, 이 촬영 장비에 걸렸어요. 네, 됐고 슬슬슬슬 당겨줍니다.
네, 잘 왔어요. 위에를 찾아서 또 걸어주고, 아, 이거 아래구나. 요거를 찾아서, 네, 또 걸었고요. 또 슬슬 당겨주고, 네. 요 묶음이, 한 묶음이 육십 미터고요. 그 높이는 일 점 팔 미터나 뭐 이 미터 둘 중에 하나 그냥 랜덤으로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색깔은 이렇게 약간 붉은빛 도는 것도 있고, 약간 누런빛 도는 것도 있고, 베이지, 진한 베이지, 지금 저런 포대색 같은 저런 색. 네, 또 왔으니까 걸어주려고 하는데 어댑터를 제가 안 꼈습니다. 어댑터를 또 껴야 돼요. 네, 요게 어댑터 네 개 끼고 또 뭐 나가면서 또 네 개 끼고 꼈고요. 어, 여기까지 일단 끼겠습니다. 네, 한 다섯 개 꼈고요. 여기다 두겠습니다. 네, 여기 아까 못한 데부터 다시 진행. 이렇게 고라니 새끼가 울고 있네요. 됐고, 이렇게 됐고요. 또 진행. 또 당겨주고 슬슬슬. 네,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거든요. 뭐 영상은 이 정도 해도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쪽에 보시면은 제가 치면서 온 게 있어요. 멀리 보이는 거. 확대하면 보이려나 모르겠네. 저쪽에. 예, 예, 감사합니다.